자, 반갑습니다. 언제나 한 발 늦은 정보들을 전달하는 예, 이덕봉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냉동 참치라고 불리는 요 화이트 파이크 어떻게 제작하는지 한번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건 아니라서 시간만 조금 투자하면은 아마 저랩에서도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우선 준비물이 낚싯대랑 미끼가 좀 필요합니다. 물고기인 만큼 예, 낚시 요소가 필수로 들어가서 낚싯대가 필요한데, 낚싯대는 우리 만들 수 있는 제작대에서 보시면 여기 바로 있죠. 요거 구리 열 개랑 나무 이십 개 해가지고 낚싯대를 하나 만드실 수 있고, 그리고 낚싯대를 만들었으면 무조건 필요한 게 미끼. 이게 미끼가 없으면은 낚시가 안 되기 때문에 미끼를 무조건 만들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미끼 만드는 설계도들을 좀 몇 개 구매를 했었어 가지고 여기 향료 미끼라든지 뭐 밀가루 미끼도 있고, 네, 아무튼 요렇게 어, 루어 요렇게도 있고, 어, 이전 영상을 만약에 보셨다면, 감염물 공략 영상을 보셨다면 요 태엽 개구리라는 친구가 만능 미끼를 또 줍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셔도 되고, 만약에 미끼가 없으시다면은 여기 마이어 마켓, 여기 낚시터 쪽으로 가면은 여기 메들린이라는 엔피씨한테서 어, 루어를 구매하실 수도 있고, 마찬가지로 밀가루 미끼 구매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제조법 루어 설계도도 파니까 요거 구매하셔서 직접 만들어서 쓰셔도 되시고요. 이제 낚싯대랑 미끼가 다 갖춰졌으면은 저희가 필요한 게 화이트 파이크라는 생선, 어, 물고기가 필요합니다. 이게 낚시로 얻을 수 있는 물고기인데, 뭐 많은 지역에서도 구할 수 있지만 와이어마켓 아래쪽 여기 낚시터에 저랩 구간이기도 하고, 여기서 낚시를 하면 종종 화이트 파이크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많이들 화이트 파이크를 낚아 가시더라고요. 여기다! 와예! 자, 요렇게 하다 보면 화이트 파이크가 일정 확률로 낚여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총 열 마리의 화이트 파이크가 필요하고, 거기다가 플러스 제작 용도로 쓸 화이트 파이크 또 한 마리, 그래서 열한 마리의 화이트 파이크가 필요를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준비물이 다 갖춰졌다면 여기 블랙하트 지대랑 여기 울프랜드 경계인가봐요. 여기 이제 표시가 뜨는 이곳을 보시면 여기 조그맣게 낚시터가 하나 빠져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고, 요 낚시터 와보시면 여기도 낚시 엔피씨가 있습니다. 여기도 메들린이죠. 요 친구 상점 보시면 밑에 설계도 해서 화이트 파이크, 여기 우리의, 우리가 그렇게 찾던 냉동 참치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리 진작에 사놔서 지금 매진 상태인 거고, 그래서 여기서 화이트 파이크 열 마리, 우리가 낚은 열 마리로 교환을 해서 설계도를 얻으시면 되고요. 자, 그럼 우리가 얻은 화이트 파이크 요 설계도 제작을 해볼 건데, 보시면은 우리가 아까 설계도 살 때 쓴 열 마리 빼고 한 마리가 남았죠. 그 한 마리랑 여기 보시면 얼음, 얼음이 열 개가 필요합니다. 그럼 이 얼음을 어디서 구하냐? 경영 메메틱 쪽 보시면은 시퀀스 쓰리에 여기 냉장고 있습니다. 요 냉장고를 찍으시면 냉장고 제작도 되면서 여기에서 얼음을 같이 만드실 수 있는데, 여기 냉장고 보시면 여기 얼음 제조라는 버튼이 뜨죠. 그래서 요 버튼을 누르면 우리 그 정제수, 정수기로 만든 깨끗한 물을 이렇게 얼음으로 직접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냉장고에 얼음까지 만들었다 하면은 이제 우리가 완벽하게 요 화이트 파이크 몽둥이 냉동 참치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요 화이트 파이크는 프리징 속성을 갖고 있는 이제 트랜스 유파 쪽 아이템이고요. 개인적으로 썼을 때 나쁘지 않게 잘 썼습니다. 대시 상태에서 어깨빵 넣을 시에 발동을 하게 되는데, 그때 적이 고정적으로 타겟이 멈추니까 그 잡몹 잡을 때 저는 좀 잘 썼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정보가 혹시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밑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혹시나 더 알고 싶은 아니면은 만들어줬으면 하는 소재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